민수기 팔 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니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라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 번제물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 하나는 번제로 여호와께 레위인을 속죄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여호와께서 레위인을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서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등잔을 차려놓는 법에 대한 것이고요. 오 절부터 이제 이십육 절까지는 레위인의 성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등을 차려, 차려놓는 법에 보면 이 등대는 성소의 왼쪽 편에 들어가자마자 왼쪽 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보면 진설병상이 있고 그 반대편에 어, 등대가, 근첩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금향단이 있죠. 이 등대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만들라고 한 그 식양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됐습니까? 다 만들어졌으니까 등잔에 불을 붙여야 되죠. 특별히 아론은 백성의 대표자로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종의 직무를 다하였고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대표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전달자요 하나님의 좋은 뜻을 백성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제단에서 불을 받아 가운데 등잔에 불을 붙이고 그 후에 차례로 나머지 등잔에 불을 붙입니다. 이 같은 행위가 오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루어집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어디로요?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등대의 빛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성막의 모든 물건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진설병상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이 금촛대 등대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그래서 그 등불을 앞으로 켜게 하도록, 앞이 보이도록, 등대 앞으로 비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공동체이죠. 그러면 교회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산 위의 동네로서 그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고 누구라도 그것을 보고 그 빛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의 사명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임을 다시 한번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레위인의 성별에 대한 내용입니다. 레위인은 인구 조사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과 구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게 따로 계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은 회막 일을 돕도록 하기 위한 배려였습니다. 왜 구별했냐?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 칠 절에 보면 레위인이 하나님의 회막의 일을 돕도록 했는데 그들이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결해야 됩니다. 레위인들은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행해야 됩니다. 누가 하냐? 그들 스스로 그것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죠? 먼저 목욕을 합니다. 옷을 빱니다. 그리고 모든 털을 깎아야 됩니다. 누구처럼요? 한센병자가 정결 예식을 거치는 것과 똑같이 레위인이 스스로 이 행위를 했습니다. 그들은 전신을 삭도로 밀어 물로 씻지 못하는 더러움을 없이 해야 했습니다. 레위인들이 스스로를, 스스로를 회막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이 시대에 믿는 이들은 회개와 돌이킴을 통하여 육체와 영혼의 모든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여 성결을 이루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교회 모든 구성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상에 구별된 자로 레위인이 자기를 스스로 정결하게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성도들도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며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세도 정결하게 하는 물을 백성에게 뿌려 제사장의 일을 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레위인의 책무이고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약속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레위인을 위하여 제사가 드려졌는데 두 가지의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뭐냐 하면 첫 번째는 속죄제요. 두 번째는 뭡니까? 번제를 드렸습니다. 왜 오 대 제사 중에 번제를 먼저 드리지 아니하고 속죄제를 먼저 드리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과 화해하고 그 죄를 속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합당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죄가 가로막혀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출애굽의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기 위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자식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시고 결국 남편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모세의 아내가 이는 나의 피남편이다 라고 하면서 결국 출애굽이라는 거대한 일을 이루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먼저 정결하게 하고 자식들을 바라보며 가족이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해져야 됨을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레위인을 위해서 제사가 드려졌는데 먼저 첫 번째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이 대속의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사 절 말씀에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뭡니까? 내게 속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인은 제사장 밑에서 제사장의 일을 돕고 보좌하며 성소의 돌봄 사역에 힘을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어떻게 했습니까? 레위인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십구 절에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아론에게 주십니다. 레위인을 하나님 앞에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레위인을 받으시고 그 레위인을 아론을 위하여 회막의 일을 돕도록 그들에게 돌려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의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인들은 이같이 할지니. 언제부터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할 수 있습니까? 이십오 세부터 회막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나이는 모든 면에 있어서 체력과 성숙한 판단과 최선의 행동과 견실함이 요구되어지는 최소한의 어떤 나이이기 때문에 아마 한 이십오 세의 어떤 기준을 어, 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십 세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모든 일을 쉬고 안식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세 이상으로 회막에 봉사하고 복무한데 이십오 세, 어, 오십 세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그 일을 쉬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으니 이제는 나이가 되었으니 쉬어라. 회막의 일을 하는 것은 이제 그만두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레위인이 전쟁에 나아가서 뭔가 어떤 회막의 일을 다 돕고 했다 할지라도 오십 세가 되면 결국은 모든 일을 쉬어야 됩니다. 그러면 쉬면 아무것도 안 하냐? 그게 아닙니다. 전쟁터에서 돌아온 자들은 회막에서 형제들을 돕는 일을 맡았는데 곧 그들은 나이가 어린 레위인들을 잘 가르치고 성전의 일을 잘 돕도록 익숙하도록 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막의 일은 잘 하지 못하지만 회막을 잘 지키는 파수병으로서 그 임무를 받아 외부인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그 일을 맡았습니다. 그러니 뭔가 육체적으로 어떤 그렇게 하는 어떤 그 일들에 있어서는 레위인들은 오십 세 이상 되면 쉬게 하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린 레위인들을 잘 교육하고 그들이 레위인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의 경험을 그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또한 회막에 누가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파수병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늙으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여기지 아니하고 각자 자기의 연령대에 맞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연세가 드신 분들은 물론 교회 안에서 육체적인 어떤 그런 일을 하지 못할지라도, 아, 나는 정말 늙었으니 뒷방 늙은이처럼 가만히 그냥 교회만 다닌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뭘 해야 됩니까? 육체적인 일은 하지 못하더라도 교회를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죠. 중보기도를 하는 겁니다. 예배가 열한 시면 좀 일찍 오셔서 육체적인 일은 못하더라도, 주방의 일은 못하더라도, 교회 일은 못하더라도 뭘 할 수 있습니까? 삼십 분 전에 와가지고 뭘 하죠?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의 예배를 위해서, 예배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도 주님의 일을 봉사하는 자들을 위하여 뭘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죠.
그리고 다른 레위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자신의 신앙의 경험들을 말씀 앞에서 잘 양육하고 가르칠 수 있는 그 역할이 바로 오십 세 이상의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서 성결하는 것에 힘써야 됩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우선이 뭡니까? 내가 주님 앞에서 더 성결해야 되는 것이 먼저 우선입니다. 그리고 그 나이에 맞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아직도 힘이 있고 뭔가 주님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체력의 여지가 있고 내가 그래도 아직도 돈을 벌고 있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물질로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 그때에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나이가 들어서 조금 물러나야 될 때가 된다면 과감하게 젊은 사람들이 일할 수 있도록 그 자리를 잘 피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성숙함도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가 필요하죠. 일할 때는 일, 한참 일해야 될 때는 일 안 하고 도망 다니다가 이제 그 나이가 되어서 쉬어야 되는데 그때는 쉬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는 어떤 그런 어리석은 그런 행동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야. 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참 딱 적합한 분이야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정말 그런 삶을, 거룩한 레위인의 삶을 여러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들의 모습이 신앙의 밑가지가 되게 하여 주셔서 후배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 그 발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선택받은 주의 일꾼으로서 자신을 정결케 하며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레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먹고 마심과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파는 일이 내 삶의 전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빛으로 우리 앞으로 비추어지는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올 한 해도 소망의 하나님께서 연초보다는 더 연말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의 인격이 이루어지는 귀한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종려주일이 다가옵니다. 특별 새벽기도회가 다가옵니다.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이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고난주간에 더욱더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 학습 한 명, 세례 한 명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은혜로운 성례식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자신의 신앙을 성도들 앞에 잘 고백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레위인으로서 거룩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내 자신을 성결케 하며 하나님의 회막의 일을 감당하기 전에 내가 먼저 속죄제를 드리게 하시고 전신을 삭도로 밀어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결케 하는 그 예식을 날마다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잠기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그 모든 죄를 씻게 하시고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